이분 인터뷰 할 수 있겠다. 아, 실례합니다. 안녕하세요. 가로수길에서 방송하고 있는 개그맨 최군이라고 하는데요. 다름이 아니라 여기 왼쪽에 있는 남자가 29살 박준규 씨라고 포항에서 오신 분인데 여자친구가 없어요. 외모만 봤을 때는 그냥 10점 만점에 몇 점인지 점수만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10점 만점 하나 둘 셋.
10점인 것 같아요.
우와! 만점이요? 아, 평소에 그 이유가
이유가 뭐죠?
제가 좀 약간 눈 쌍꺼풀 없고 이렇게 옆으로 예, 찢어진 눈에 피부 하얗고 좀 착하게 생기는 거.
찢어진 눈. 몇 살이시죠?
저 27이에요.
27살. 아, 2살 차이면 궁합도 안 본다는 그 나이 아닌가요?
닥치시고요. <laughs> 궁금한 게 우리 여성분은 제일 싫어하는 남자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인가요?
허세?
허세.
네.
아, 자, 본인 허세가,
저 월세 280만 원짜리 삽니다.
아, 허세가 어떻게 280, 월세 284인데 어때요?
아, 그래요? 아, 근데 능력이 있는
아, 능력이다. 한 달에 얼마 버시죠? 저번 달 기준?
많이 벌어요.
아, 그러니까 대충
7천인가?
7천에 280 허세인가요, 아닌가요?
아니죠.
알겠습니다. 자, 또 허세 말고 이런 남자는 절대 못 만난다.
바람둥이?
바람둥이.
바람둥이.
아, 알겠습니다. 그랬네요.
진짜 아쉽지만
아, 예.
아, 바람둥이 진짜.
제가 진짜 잠원동 바람둥이거든요.
예.
아,
담배 피고요, 바람 피고요. 할 수 있는 건 다 물담배도 핀대요.
아,
속상하네요. 아니, 가방을 보아하니까 약간 변호사 무슨 일 하시는지.
아니요. 방사선사예요.
방사선사?
그 암 검진해주고.
아, 뭐 MRI나 이런. 오, 가기 전에 번외 경기로 저도 10점 만점에 몇 점인지 솔직하게 점수 주시고 바로 가세요. 코멘트 달지 마시고. 하나, 둘, 셋.
1점입니다. 네.
안녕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어제 최군 형이랑 저랑 자기 전에 얘기를 했거든요. 진짜 자기가 잘생긴 줄 알아요. 이 새끼가 형이 맨날 뚱뚱하다고 방송에서 놀림 받으니까.
잠깐만. 아, 예, 방송 좀 하고 있어봐요.
왜? 아니, <laughs> 잠깐만요.